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가는 내용입니다. 이 절에서는 요셉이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함께 있었는데 십이 절에서 요셉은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요셉의 노동을 면제해 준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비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야곱은 아들들과 가축들이 잘 있는지 알아보고 오라고 형들이 가축들을 치고 있는 세겜으로 요셉을 보냅니다. 유목민인 요셉의 형들은 가축을 위한 목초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옮겨 다닙니다. 세겜 근처는 물이 적당하게 공급되고 토양이 비옥한 곳입니다. 또한 세겜 성읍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과 관련이 깊은 곳입니다. 야곱이 오랜 타향살이에서 돌아왔을 때 세겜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곳에서 오래 살았습니다. 게다가 세겜은 디나의 일 때문에 요셉의 형들이 피해 복수극을 벌이고 약탈을 자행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발생한 지 얼마 안 되었을 것입니다. 디나가 태어나고 바로 뒤에 라헬이 요셉을 출산한 이야기가 기록된 것으로 볼 때 디나는 요셉과 비슷한 나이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므로 세겜이 디나와 동침할 당시 디나의 나이가 십오 세보다 더 어릴 가능성은 거의 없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은 십칠 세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세겜 근처에서 가축을 치는 아들들이 안전한지 걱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긴 했어도 아버지에게는 성실했습니다. 요셉과 그의 형들의 관계를 볼 때에 야곱의 행동은 놀랍습니다. 요셉이 망설이지 않고 순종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요셉에 대한 형들의 불편한 감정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는 것은 믿기 어렵습니다. 야곱이 그와 같은 분위기를 알았다면 왜 요셉을 그의 형들에게 보냈을까 궁금합니다. 야곱이 형제들 사이의 알력을 알았지만 자기 아들들의 증오심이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는 몰랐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요셉에게 어떤 형태든지 해를 끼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요셉의 형들이 지금까지 요셉을 향한 마음속의 격렬한 증오심을 성공적으로 위장했을 수도 있습니다. 야곱이 거주하는 유다 남부 헤브론에서 북부 세겜까지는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인데 걸어서 여러 날 걸려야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요셉은 여기서 끈질긴 인내심을 보여줍니다. 훗날 애굽에서 노예살이할 때 주인의 신뢰를 얻게 해준 좋은 자질입니다.
요셉은 세겜에 도착했지만 형들은 세겜에서 도단으로 이미 이동했습니다. 들에서 방황하던 요셉은 어떤 사람을 만나는데 그를 통해 형들이 도단으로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도단은 세겜에서 북서쪽으로 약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에 있는 성읍인데 풍부한 목초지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요셉은 헤브론에서부터 도단까지 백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여행한 것입니다. 형들이 야곱이 거주하는 헤브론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 있기 때문에 요셉은 아버지의 보호가 미치지 않는 곳에서 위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형들은 요셉을 꿈꾸는 자라고 부릅니다. 요셉의 꿈은 기존 질서를 위태롭게 하는 꿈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기존 질서 안에서 안전한 삶을 누리기 원하는 사람들이 꿈의 위협을 해결하는 길은 그 꿈을 없애는 것입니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 그래서 그들은 요셉을 죽여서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요셉이 가까이 오기 전에 멀리서 보이는 요셉의 모습을 보자 요셉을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그러한 결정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셉이 입고 있는 채색 옷이 멀리서도 알아볼 수 있게 했을 것입니다. 동시에 그 옷이 형들의 시기심에 불을 질렀을 것입니다. 자, 그를 죽여 구덩이에 던지고 죽이다라는 의미로 번역된 히브리어 하라그는 잔인한 폭력을 함축하는 동사로 가인이 아벨을 죽일 때 사용된 동사입니다. 그들은 요셉을 죽여서 구덩이에 던지려고 계획했는데 이 구덩이들은 우기 동안에 물을 저장하기 위해서 바위를 파서 만든 구덩이들일 것입니다. 깊은 것은 칠 미터가 넘습니다. 살인자들이 시체를 처리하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희생자들을 구덩이 근처에서 죽였습니다. 적절한 방법으로 매장되지 못하는 것이 최고의 불명예로 간주되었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요셉을 향한 형들의 증오심의 강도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꿈꾸는 자를 죽임으로써 그 꿈이 틀렸다는 것을 입증할 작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요셉을 죽이려는 계획을 실행에 옮기지 못합니다. 꿈이 그들의 결정보다 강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자인 르우벤이 그들의 결정에 동의하지 않고 요셉을 살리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여 그 아비에게로 돌리려 함이었더라.
전에 아버지의 첩을 취함으로써 장자의 권리를 성급하게 주장한 르우벤이 이제는 장자로서 올바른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미 아버지 눈밖에 나 있는 상태에서 요셉에게 불행한 일이 닥치면 그 비난이 장자인 자기에게 돌아올 것이라는 판단에서 더 요셉을 살려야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죽이지 말라는 르우벤의 말은 반대를 용납하지 않는 진술입니다. 형제들은 반대든 찬성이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르우벤의 말을 따라 요셉을 죽이지 않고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기고 요셉을 잡아 물이 없는 빈 구덩이에 던집니다. 르우벤의 계획을 모르는 다른 형들은 요셉이 굶주림으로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때 요셉의 반응이 삼십칠 장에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 의하면 요셉은 형들에게 살려달라고 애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힌 것은 야곱이 요셉을 상속자로 지명한 셈입니다. 그러나 그 옷이 벗겨짐으로써 요셉의 꿈은 위기에 처합니다. 그 채색 옷은 아버지의 사랑의 표시임과 동시에 형들의 시기심의 원인이었습니다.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다라는 연속적인 동작의 묘사는 그들의 공격의 속도와 난폭함을 전달합니다. 요셉을 잡아서 구덩이에 던지고 나서 형들은 무정하게도 앉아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들은 르우벤이 없는 상태에서 요셉의 운명에 대해 다시 논의합니다. 이번에는 유다가 나섭니다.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은닉한들 무엇이 유익할까? 이십육 절의 유다의 말은 르우벤이 자리를 비운 상태에서 형제들 사이에 요셉을 죽이자는 의견이 다시 제기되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피를 은닉하다. 살인당한 희생자의 피는 아벨의 피에서 볼 수 있듯이 정의를 외칩니다. 따라서 덮지 않은 피는 죄를 계속해서 생각나게 하고 복수를 탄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유다는 요셉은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까 그에게 손을 대지 말고 상인들에게 팔자고 제안합니다. 르우벤의 권위는 약화되어 가고 유다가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야곱이 베냐민 문제에 대한 르우벤의 제안은 거절하고 유다의 제안을 수용한 것과 조화를 이룹니다. 가나안 지역은 이집트에서 메소포타미아를 연결하는 여러 개의 통상로가 있는 장소입니다. 마침 그때 이스마엘 상인들이 길르앗에서부터 오고 있었는데 상인들이 가는 길은 도단을 지나서 애굽으로 가는 노선으로 연결됩니다.
요셉을 산 상인들은 이스마엘 사람들이라고 언급되기도 하고 미디안 사람이라고 언급되기도 합니다. 보수적인 학자들은 이스마엘 사람들과 미디안 사람들을 동일한 집단에 대한 대안적인 명칭으로 받아들입니다. 삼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는 미디안 사람들이 요셉을 애굽의 바로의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다고 하는 반면에 삼십구 장 일 절에서는 보디발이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서 요셉을 샀다고 언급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차이점에 대한 또 다른 대안적인 해석은 이스마엘 사람들은 부족 동맹을 나타낼 수 있고 미디안 사람들은 그 부족 동맹의 한 구성 요소였다는 견해입니다. 미디안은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소생인 반면에 이스마엘은 사라의 몸종 하갈의 소생입니다. 성서 전승에서 이스마엘과 미디안 사이의 융합으로 이르는 밀접한 연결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십팔 절에 언급된 은 이십 개는 레위기 이십칠 장 오 절에 의하면 오 세에서 이십 세 사이의 남자의 노예값에 해당합니다. 이십 세겔은 함무라비 법전에서 노예의 평균 가격입니다. 요셉을 산 상인들은 노예 시장에 팔기 위해 애굽으로 갔습니다. 다른 나라와의 전쟁이 애굽의 노예의 주된 공급원이지만 불법적인 노예 거래가 가나안에서 잘 확립되어 있었습니다. 요셉을 팔아버림으로써 형들은 요셉을 영구히 처치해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은 요셉의 꿈이 실현되는 데 도움을 준 것입니다. 르우벤이 나중에 돌아와서 요셉이 없어진 것을 알고 비통해합니다. 나는 어디로 갈까라는 말은 내 처지는 어떻게 될까라는 의미입니다. 르우벤은 아버지를 만날 일이 불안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요셉의 옷을 취하고 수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 채색 옷을 보내어 그 아비에게로 가져다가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얻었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아닌가 보소서 하매. 이제 요셉의 형들에게 남은 일은 아버지를 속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수염소를 죽여서 요셉의 채색 옷을 그 피에 적시고 그 옷을 다른 사람을 시켜서 아버지에게 보냅니다. 요셉의 운명에 자신들이 연루되었다는 의심을 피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옷을 발견한 것처럼 꾸민 것입니다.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아닌가 보소서. 그들에게 요셉은 아버지의 아들일 뿐이었습니다. 여기에 아이러니가 들어 있습니다. 과거에 야곱이 형 에서의 옷을 입고 염소 가죽으로 위장하고 염소 고기로 요리한 별미를 가지고 가서 아버지 이삭을 속였습니다. 이제는 야곱의 아들들이 염소의 피와 요셉의 옷으로 아버지 야곱을 속입니다.
그 상황에 대한 공포가 단계적으로 야곱의 의식 속으로 침투해 들어옵니다. 처음에는 요셉의 오심을 인정했습니다. 다음에는 피 묻은 옷과 찢어진 상태는 사나운 짐승이 요셉을 먹어버렸다는 추론으로 이끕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실제로 찢겨지는 생생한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의 아들들이 의도했던 대로 악한 짐승이 그를 먹었도다라고 스스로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런 반응은 요셉의 형들이 의도했던 것이지만 그들 입으로 그렇게 말한 것은 아닙니다. 야곱은 슬픔의 표시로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애통했습니다. 위로할 수 없는 야곱의 슬픔은 요셉 홀로 멀고 위험한 여행을 보낸 죄책감 때문에 더 슬펐을 것입니다. 슬퍼하며 음부에 내려 아들에게로 가리라. 죽는 날까지 슬픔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음부 스올은 죽은 자들의 거처로 구약성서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그곳은 땅속 깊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 문들로 둘러싸여 있다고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들어간 사람은 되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 아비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여기에 사용된 대명사가 약간 모호한데 이삭이 슬픔에 빠진 아들 야곱을 위하여 울었다는 생각을 일으킵니다. 창세기 연대기에 의하면 이삭은 요셉이 팔려간 후에도 십이 년을 더 살았습니다. 상속자를 상징했던 채색 옷이 이제는 죽음을 상징하는 도구로 변했습니다. 야곱은 자신도 모르게 아들들의 속임수에 빠져듭니다. 꿈에 대한 희망을 너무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마지막에 독자들의 시선을 애굽으로 돌리게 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마지막은 극적인 아이러니로 끝납니다. 야곱이 요셉이 죽은 줄 알고 슬픔에 빠져 있는 동안 요셉은 살아서 미디안 상인들에 의해 애굽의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이 진술은 우여곡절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요셉의 삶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주권적으로 그러나 드러나지 않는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요셉 이야기의 나머지 부분을 위해서 독자들을 준비시킵니다. 야곱이 요셉의 불행에 자기 아들들이 연루되었을 것이라는 의심을 하지 않는 것을 보면 야곱은 그의 아들들의 분노와 증오심의 깊이를 전혀 감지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야곱은 자기에게 도취되어 자식들과 소통하지 않는 아버지의 전형적인 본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